오늘 만들었습니다. 혼자 쓰는 식탁, 혼자 떠나는 캠핑, 나 혼자만을 위해 만들었습니다. 식탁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커피 맛이 뜨겁습니다. <laughs> 식탁이 예뻐서일까요? 커피 맛이 너무나 좋습니다. 아우, 뜨거워. 튼튼합니다. 아카시아 직성목을 이용했습니다. 두께는 18mm, 540, 500을 해서 만들었습니다. 다리는 접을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. 휴대하기 편하게 접을 수 있는 방식으로 하였습니다. 튼튼합니다. 식탁이 예뻐서일까요? 커피 맛이 끝내줍니다. 모두가 풍요로운 한가위가 되기를 진심 바랍니다. 이상 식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.